안녕하세요, 피포나루입니다. 오늘은 사이드스탭 개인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이드스텝은 이성 개인기이고요. 이성이다 보니 필드 플레이어라면 누구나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작법은 Shift를 누르신 상태에서 방향키를 누르면 발동합니다. 특별한 동작이 아닌 단순히 옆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이드 스텝만으로도 탈압박과 돌파가 가능하며 여러 개인기와 연계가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으로 없던 패스각도 만들 수 있고 이성인 개인기를 감안해도 정말 활용도가 높은 개인기입니다. 사용 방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뒤에 플레이 영상과 함께 실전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드 스텝과 방향키만으로도 좋은 드리블을 할 수 있습니다. 포그바로 방향키와 사이드 스텝만으로 지금 고레츠카를 제쳤고 패스 루트를 만드는 장면이고요. 여기서도 사이드 스텝만으로 볼을 뺏기지 않고 호나우두한테 패스를 줍니다. 사이드 스텝만 자주 썼음에도 상대는 예측을 하기 힘들다 보니 쉽게 접근을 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골 루트를 만들어주는 장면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패스 루트를 만들 때도 쓰이는데요. 지금 앞에 주게 됐다면 말디니한테 막혔을 겁니다. 하지만 사이드스탭 한 번만으로 좋은 패스 루트가 생기죠. 사이드 스텝과 방향키라는 단순한 조합만으로도 쉽게 상대방을 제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은 다른 개인기와 연계하기도 정말 좋은데요. 지금과 같이 face-up 드리블과 연계를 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face-up 드리블에 대한 영상은 추후에 제작될 예정이니 그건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종합해보자면 사이드 스텝은 탈압박, 패스루트 창출, 드리블 돌파, 다른 개인기와 연계에 있어서 훌륭한 모습을 보이는 만능 드리블 스킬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성 개인기이다 보니 누구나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사이드스탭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